네, 오늘 삼월 이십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아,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어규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 종말의 정확한 때가 언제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 그 종말을 믿는 우리들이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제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 징조를 말씀하시죠. 종말의 때가 되면 이런 일이 생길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어지게 될 거다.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혼란스러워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그 날, 정확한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근데 누구까지 모르냐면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른다는 겁니다. 천사도 모른다는 겁니다. 누가 아냐 하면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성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 예수님도 모르는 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람들이. 근데 세상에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세상이 좀 힘들고 어렵고 전쟁이 나고 막 이러면 언제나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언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것에 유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모릅니다. 하나님만 아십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거짓말입니다. 근데 징조는 있죠. 그 징조들이 나타나면 아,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되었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냐 하면, 자, 삼십칠 절에 보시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어, 홍수 시대에 노아가 산 위에다가 백 년 동안 방주를 만듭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 하면 조롱하죠. 굉장히 조롱했습니다. 백 년을 노아가 자기 친구들에게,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왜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백 년 후가 되면 비가 온다. 비가 오면 이 세상이 멸망받게 된다. 그리 나하고 같이 방주에 들어가자. 이 말을 왜 안 했겠습니까? 근데 아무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자기 일에 바쁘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노아의 홍수가 그들에게 임하게 되고 다 멸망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인자의 임함도 그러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할 거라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직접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때는 심판이 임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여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느 날 오셨을 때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죠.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을 하시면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때는 전도라는 게 안 됩니다. 그때 마음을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때 예수님을 보고 믿겠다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제 말씀에 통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늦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는 그 순간 늦었습니다. 방주의 문이 닫힌 겁니다. 근데 그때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들을 계속 할 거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재림의 특징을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십 절에 보시면요. 어, 재림의 시간적인 특징이 나오는데 그것은 생각지 못한 장소에 생각지 못한 시간에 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를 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절에 보시면요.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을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리움을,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두 사람이 함께 밭을 매기도 하고 맷돌질을 합니다. 아무도 생각지 않은 시간이라는 거죠. 갑자기, 갑자기 어느 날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요. 생각지 못한 시간에 전혀 어떤 낌새도 없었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제 그 말씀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전쟁도 있을 것이고 기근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 전쟁이 나고 기근이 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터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터에 나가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제 말씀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일이 나팔을 불고 천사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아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입니다. 여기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남게 된다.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 천사에 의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한 곳에 모여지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이런 일들이 부지불식간에 사람이 생각지도 못하는 시간에 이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보세요. 사십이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깨어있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깨어있으면 도둑이 들어오지 않지 않습니까? 깨어있으면 대비할 수 있다는 말이죠. 자, 어떻게 대비하냐 하면 사십사 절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면서 자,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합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이 그 사람에게 맡겨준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누어주고 그리고 돌봐줄 사람이 누구냐? 사십육 절 보십시오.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서로 사랑해라. 충성된 종이 된다는 게 그 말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가족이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헛짓 안 하고요. 가족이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교인들이 서로 돌보며 사랑하는 겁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지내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끝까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있다가 주님이 오시면, 그러면 그 주인이 올 때 그 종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자, 반대를 보십시오. 사십칠 절에 보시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clears throat> 사십팔 절에 보시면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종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자기의 즐거움에 빠져서 사는 걸 말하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을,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천국 못 간다는 말이죠. <coughs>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말이죠. 이런 일들이 생겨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뭐 별, 별다르게 준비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일을 계속해 나가는 겁니다. 그 일을 하는 겁니다. 미워하지 않고요. 형제에 대해서 나쁜 말 하지 않고요. 형제를 사랑하며 가족을 사랑하며 그렇게 지내는 삶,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거 하면 됩니다. 네. 여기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이런 부담이 오죠. 근데 이, 이걸 어떤 걸 말하는 거냐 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종말에 있어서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종말을 맞을 때 해야 할 것은 뭐냐 하면 이겁니다. 주님이 이제 곧 오실 수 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 오실 수 있다. 그러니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잊어버리고, 이거 잊어버리고 자기의 쾌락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정욕을 따라 산 삶, 그러면 버림받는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종말을 생각할 때 언제 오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예, 거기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그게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에게 오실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때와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주님의 재림을 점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거기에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대로 착하고 선한 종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착하고 선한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맡기시는 그런 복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